지난 시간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흔히 겪을 수 있는 어려움인 세력들의 공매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기초적인 주식 용어에서 빠질 수 없는 것 중 배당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당금이란 주식을 소유하고 있는 주주들에게 회사가 분배하는 회사의 이익금을 의미합니다. 즉, 기업 활동을 통해 생긴 이익금을 기업의 소유주에게 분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배당금은 어떻게 받는 것일까요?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 특정 절차나 서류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보통 십이월 말에 정해져 있는 배당금 지급일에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자동으로 지급이 이루어집니다. 즉, 오랫동안 주식을 보유할 필요 없이 해당 날짜에만 가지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배당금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 주식은 결제 이후 이 일이 더 걸리기 때문에 주말을 제외한 평일 기준 이 일 전에 미리 매수를 해두어야 정상적인 지급이 가능합니다. 이때 우선주를 가지고 있는 경우 더 많은 금액을 배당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주는 기본적으로 회사 이익의 소유권을 가진다는 점에서는 보통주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주주총회에서 의결권을 포기하기 때문에 경영에 참여할 수 없는 주식입니다. 대신 배당이나 자녀재산 분배에 있어 보통 주식보다 유리하며 변동성이 비교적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엘지전자의 경우 보통주는 주당 칠백오십 원이고 우선주는 주당 팔백 원입니다. 즉, 할애하는 퍼센테이지가 달라집니다. 대개 보통주에 비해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많은 배당금을 받을 수 있으며 이 수준은 각 기업마다 다르기 때문에 미리 알아보고 종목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당금을 활용한다면 이를 통한 재테크도 가능하기 때문에 우선주와 배당금 개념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